익산 일빛교회 장권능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어, 비타트리 금요일 코너입니다. 예, 예, 우리의 영혼을 충전하는 시간, 영성 비타민 시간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역시 아, 우리 영혼을 깨워주는 주유소 같은 목사님, 예, 주유소 역할 잘해주시고 계신 목사님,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일빛교회 장권능 목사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목사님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하늘나라 인간문화재 삼십칠 호 장권능 목사입니다.
네, 네,
어제 내린, 어, 여름비처럼 우리 애청자 여러분 심령 속에 성령의 단비가 촉촉히 적셔지는 행복한 시기, 행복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자, 벌써 네 번째 시간이 되네요, 목사님.
아, 그랬군요. <laughs>
와, 시간이 정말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성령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계셨는데요. 먼저 지난주 말씀 잠깐 정리하고 갈까요, 목사님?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영적인 존재로 창조하셔서 영적 생활을 하고 또 행복한 생활을 하려면 성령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변화된 열매를 맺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또한 신앙생활을 하면서 변화된 사람, 즉 성화된 사람이 있고 변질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모든 복을 누리고 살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해야 하는데 성경의 주인공으로 쓰임받는 모든 인물들은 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 중에 지난주에 살펴본 우리 대표적인 사람이 다윗이었죠. 다윗은 우리처럼 부족한 부분도 있었고 허물도 있었고 실수도 있었지만 마지막 하나님 앞에 성신만큼은 거두지 말라고 묵상하며 찬양하며 성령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삶을 살았다라고 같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네. 어. 아멘. 아멘. 자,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말씀이 기대가 되는데 오늘 어떤 본문을 중심으로 말씀을 전해주시겠어요, 목사님?
네, 오늘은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또한 신앙생활하면서 문제없는 인생, 문제없는 신앙생활은 사실 원하지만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게 없죠, 목사님.
예, 하나님께서 최초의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 사람을 만드시고 일 장 삼십일 절에 보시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좋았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드시고 하나님 너무 흐뭇해서 감탄을 하십니다.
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하나님께서 그렇게 감탄하셨던 사람이 하나님이 한탄하시고 인간 지으심을 후회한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또 아담도 자기 아내를 하나님 만들어 놓으신 모습을 보면서 이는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라고 그렇게 감탄했던 그 아내가 세상에 이게 웬일입니까?
네.
그 마귀 뱀에게 속아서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에덴 동산에 쫓겨나게 됩니다.
네.
그때부터 우리 인생은 문제 중에도 방황하며 또 고민하며 서로 의사를 갈등하며 죄와 싸우며 생존 문제를 위해 전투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제가 처음 방송할 때 우리 피디님에게 그런 질문을 했었죠.
네. 네.
소원이 무엇일까?
네.
나의 소원도 있지만 우리 모든 사람들의 소원은 뭘까 그랬더니 물론 여러 가지 이런저런 원하는 소원도 있지만은 어, 우리 극동방송의 모든 애청자들이 다 성령 충만하기를 원하기도 했지만 행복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목사님.
근데 우리는 어렸을 때 사실은 초등학교, 국민학교를 다녔는데 매일 불렀던 노래가 있었어요.
뭐죠?
우리의 소원은 통일.
통일.
네, 꿈에도 소원이 통일.
네.
그렇게 온 국민이 수십 년 동안을 애창하고 불렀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네.
그럼 성경에서 말하는 소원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그러니까요. 성경에서는 뭐라고 돼 있을까요, 목사님? 진짜 궁금하네요.
어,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너무 참 은혜를 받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창세기 사 장 칠 절.
네.
그럼 먼저 우리 피디님께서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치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리느니라. 죄의 소원은 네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 그래요.
죄의 소원이요?
네, 우리는 자식이 잘 되고 공부 잘하고 사업이 성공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게 소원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우리한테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 말씀 어길 수 없잖아요.
네. 그렇죠.
너희의 소원은 정말 이런저런 잘 되는 게 소원이 아니라 죄의 소원을 갖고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어...
아, 왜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 형상대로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하셨는데 우리는 죄의 소원을 갖고 살아갈 수밖에 없을까?
네. 네.
근데 더 놀라운 건 뒤에 그것은 본능이고 당연한 거지만은 이제 우리 영적 생활, 믿음의 생활, 성령의 사람들은 그 죄의 소원을 인간의 본능대로 살지 말고 그 죄를 뭐 하래요?
음. 다스리라.
다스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뭐냐?
아. 네.
은혜가 뭐냐?
네.
신앙생활이 뭐냐?
네.
영적 생활이 뭐냐?
예.
죄를 없애버리는 게 아니라 죄를 다스리는 능력을 내 안에 뭐랄까요? 배가시키는 게 영적 생활의 비밀이고 은혜입니다.
아. 그렇군요. 없애는 게 아니라 내가 죄를 다스리는 건 그 어떤 믿음의 힘을, 전투력을 기르는 것.
그렇죠. 우리 육체가 있는 동안에는 이 세상에 근심 걱정 갖고 살 수밖에 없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 가기 전까지는 우리는 죄와 싸워 승리할 수밖에 없고 죄 문제 속에 살 수밖에 없으면 그러니까 죄 없는 곳을 찾지 말고 문제 없는 가정을 찾지 말고 문제 없는 인생을 찾지 말고 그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성령님을 더 강하게 체험하는 그것이 곧 승리의 비결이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은혜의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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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멘.
자, 어쩌다가 우리 소원이 그냥 죄가 돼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그럼 과연 어떻게 다스릴 수 있는지 목사님 구체적으로 좀 나눠주십시오.
예, 그렇습니다. 어쩌다가 우리 소원이 행복이 아니라 죄가 되었을까요? 그건 뭐 다 아시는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제가 한번 볼게요.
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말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네.
즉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지금 살아가지만 선악과를 따먹는 그 순간에 이미 마귀에게 우리가 속아서 그의 마음과 영이 짓눌리는 순간에 우리는 죄의 지배를 받고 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아하.
창세기, 모든 성경은 창세기부터 풀지만 삼 장 십이 절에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니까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의 모든 동산의 과실을 다 따먹되 선악과만은 따먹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처음에는 안 따먹었죠.
네. 네. 그렇죠. 네.
왜 그거 아니어도 할 일이 너무 많고 먹을 게 많았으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어느 날 뱀이 와가지고 예, 살짝 유혹하고 꼬십니다.
살살 꼬시는 것 같아요. 네.
남자를 꼬시는 게 아니라 여자 아내를 꼬십니다.
네.
결국은 어떻게든지 꼬시기 시작하니까 마귀가 유혹하니까 그 선악과를 따먹고 더 놀라운 건 자기만 먹고 죽으면 괜찮은데 그걸 또 사랑하는 남편에게 갖다 줍니다.
아, 네.
저는 정말 성경 보면서 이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아니 이때 아담의 태도입니다.
네.
저 같으면 이랬어야죠.
뭐라고요?
당신 미쳤어? 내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명령받은 거 따먹으면 죽는다고 아침 저녁으로 잔소리하고 경고하고 알려줬는데 <laughs> 왜 남편 말 안 듣고 그걸 따먹었냐고 책망해야 하는데 성경에는 아담이 아내를 책망했다는 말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
네. 그렇죠. 유혹이 넘어갔어요.
도리어 선악과를 따먹고 나서 따가지고 아담에게 주는데 그 아담이 그거 먹으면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죽는 줄 알면서도 그걸 받아 먹습니다.
예. 네. 어.
아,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릴게요.
네네.
정말 이 땅의 모든 남편들은 아내의 말은 선악과도 먹으라면 먹는 게 준비된 순종할 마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네. 아이고.
무슨 얘기냐?
네.
우리 아내들이 하나님 은혜를 구하고 정말 믿음으로 조금만 애교 부리고 사랑으로 대하면 이 땅에 있는 모든 남편들은 아내 말 듣고 교회 가려고 지금 다 두 팔 벌리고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네. 아. 겉으로는 조금 고집 부리는 것 같아도.
아유, 그러면요. 그걸 모르니까 전도가 안 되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 생각해보니까 그러네요. 아니, 그렇게 하나님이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신 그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했는데 아내가 가져오니까 그냥 그 말 않고.
그러면요. 아유, 그럼 아내 말이라면 우리가 그냥 들어야 한다라는 거죠.
아, 좋은 쪽으로 해석해야 되겠어요, 목사님.
물론 이제 성경 전체적인 이제 내용이 있습니다.
네. 네.
어쨌든 그로 인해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에덴성을 쫓겨나서 그때부터 우리 인생의 어, 저주가, 불행이 시작됩니다.
아, 네.
그래서 어, 우리의 주의 소원을 왜 다스리느냐, 우리의 소원이 죄가 되느냐는 것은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 하나님께서 명하신 선악과를 따먹은 불순종에서 시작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참 안타깝지만 이제 정말 우리가 이제 성경을 통해서 아, 그런 유혹도 뿌리치고 이제 죄를 다스릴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 목사님에게서 이제 배워갈 겁니다. 목사님, 노아도 그런 시대 살았었잖아요.
아, 그러면요, 이 성경에 어떻게 그러면 우리가 주의 소원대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 주신 은혜로 하나님 부어주신 성령 충만함으로 이 세상을 이기며 죄와 싸워 이기며 승리하며 살 수 있을 것인가?
음. 네. 네.
오늘 성경 인물 노아에서 그 해답을 한번 찾아보고자 합니다.
네.
어, 노아 시대는 이 시대와 마찬가지로 정말 죄악에 관영한 시대였어요.
음.
좀 전에도 우리 제사장님하고 그런 신문 이야기를 했는데 어떻게 아이를 가방에다 넣어가지고 그 죽어가는 그 고통 속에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아. 예.
아팠겠어요.
네.
물론 그뿐만 아니라 지금도 세상에 말할 수 없는 정말 너무너무 흉악한 그런 죄악들이 이제는 관영하고 사람 죽이는 건 뭐 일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충격이지만 성경에 보면 그보다 더 심한 사건들이 그 시대에 많이 일어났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 네.
예를 들면 노아 시대도 마찬가지죠. 사실 오늘 본문 다 읽으면 좋겠지만 우리 잘 아는 말씀이니까 이런 내용이죠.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 믿음의 사람들이 쭉 살아가는 과정을 봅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셨죠. 흡족해 하셨죠. 그런데 사람을 만들지 얼마나 되셨다고 하나님께서 노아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 모습을 보면서 죄악이 관영하고 그 마음의 생각이 항상 아까움을 보시고 하나님 인간 지으심을 뭐 하신대요?
네. 음. 후회하셨다고.
한탄하신대요.
한탄하셨다고.
후회할 정도가 아니라 한탄한다라는 거예요.
네. 아, 더 큰 의미가 있네요.
아, 그러면요. 일 절, 일 장에서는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하셨던 감탄을 했던 하나님께서 그렇지요.
좋았더라. 시, 심이라는 말까지 붙이셨는데요.
결혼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네.
당신 없이 못 살아. 뭐 손발에 물도 안 묻혀주고 내가 잘해줄게 그러다가 나중에 싸우다 보면 왼수가 따로 없잖아요.
그렇죠. 고무장갑 사주고 막.
에, 이상한 사람들이 되죠.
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시고 기뻐하셨던 사람이 어느 순간부터 마귀의 유혹을 받고 선악과를 따먹고 그때부터 타락이 이제 더 점차 되니까는 하나님께서 그 인간들을 보시고 인간 지으심을 한탄하사 죄악에 관영하시는 모습을 보고 애통해 하십니다.
네. 아. 네. 네.
그걸로 끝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창조한 인간과 모든 식물, 동물, 기는 것, 새까지도 다 한탄하시고 쓸어버리겠다고.
네.
결과는 우리 알죠?
노아의 사십 일 동안 홍수로 온 인류를 심판하십니다.
네.
근데 정말 오늘 중요한 말씀이 있죠. 자, 시간 관계상 육 장 팔 절 한번 우리 피디님께서 한번 읽어주시죠.
팔 절만 읽을까요?
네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예, 이 말씀이 저는 정말 창세기를 보면서 읽을 때마다 너무 좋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짧은데요?
그렇죠. 여기에도 제일 중요한 단어는 은혜입니다.
은혜.
은혜. 정말 은혜만 생각하면 모든 게 다 은혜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 주시는 선물을 은혜라고 그러는데, 그러나 더 중요한 단어가 거기 하나가 더 있습니다.
네.
그것은 바로 그러나 접속사입니다.
네. 어, 그러나 이게 무슨 역할을 하나요, 목사님?
그러나, 그래서 저는 아, 그러면요. 여기 그러나 but이라는 단어는 반대되는 단어나 문장을 연결할 때 사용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제가 종종 성경을 볼 때에 접속사를 잘 봐야 성경의 비밀을 앞뒤 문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다고 강조를 많이 합니다.
어. 네.
이 얘기예요. 노아는 그 시대의 모든 사람들과 똑같이 살았어요.
네.
애 낳고 뒤에 보시면 세 명의 자녀를 낳고 그냥 살았더라 그래요.
음.
그래서 남들 밥 먹을 때 밥 먹고 학교 갈 때 학교 가고 직장 갈 때 진짜 예를 들면 그렇게 평범하게 살았는데 그 동네가 소돔과 고모라처럼 다 죄악에 관영한 거예요.
네. 네. 하고 싶은 대로 살고 그냥.
그렇죠. 뭐 세상에 눈에 보인 대로 쾌락과 향락과 정욕대로 뭐 내 감정대로 내 기분대로 내 막 마음대로 막 살아가는 거예요.
네. 네.
남은 눈치 보지도 않고.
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으나 그러나 노아만큼은 일반적으로 그 사람들의 대중의 무리의 뜻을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뭘 입었더라?
그러나 은혜를 입었더라.
은혜를 입었더라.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으면 사실 좀 손해봐요. 노아가 하나님께 은혜 받으니까 하나님이 미션, 숙제를 내주시죠.
네.
어떤 숙제를 내주시냐면 방주를 지래요.
방주 지으라고. <laughs> 아.
네. 여러분, 우리 애청자분들도 사실 은혜 받으면 교회에서 헌신해야 돼요.
네. 네. 아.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은혜 받으면 아마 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고 또 우리 극동방송을 위해서 전파 선교사로 후원하고 싶은 그런 막 부담감이 생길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여러분, 은혜는 사실은 부담이에요.
음.
근데 그 부담을 기쁨으로 성령으로 받아들이면 아시는 것처럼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이 땅에서 하나님 열매 맺게 하시고 하늘나라에서도 면류관으로 갚아주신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노아는 남들이 다 죄지러 갈 때에 은혜를 입고 세상과 구별된 영적인 성령의 사람으로 살다가 하나님이 명령한 방주를 짓고 인류가 다 멸망할 때에 그 가족 여덟 식구만 방주에 들어가서 어떻게 보면 인류의 최고의 부자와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는 가문의 주인공이 되었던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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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와.
이 방송을 듣는 우리 모든 애청자분들도 노아처럼 이 방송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음으로 가정을 구원하고 정말로 교회를 부흥시키고 지역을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가는 주인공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목사님 말씀 들으면서 깨닫는 것은, 야, 여호와께 그러나 해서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참, 은혜 입은 게 굉장히 부담인 것 같았지만 결론적으로는 생명을 얻은 거고 산 거고 복의 이 통로가 된 거네요, 목사님.
그러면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적용을 잘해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무더위에 또 이 코로나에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항상 다른 거 기억하지 마시고 그러나만 기억하십시오.
네. 아.
내가 오늘 바빠서 교회 가기 싫어도 그러나 나는 은혜의 자리에 가야지.
그러나, 그러나. 아멘.
자식이 마음에 안 들어서 막 불평불만하고 짜증내고 잔소리하고 싶어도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자녀를 복주시고 신명기 이십팔 장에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민족에 뛰어나게 하신다고 그랬으니 그러나 나는 기도하고 우리 자녀를 칭찬하고 믿어줘야지.
그러나, 아멘. 야, 네.
이렇게 적용이 중요합니다.
네.
그러나 자, 결론은 이 세상은 소돔과 고모라처럼 죄악이 관영한 시대입니다.
그러나.
갈수록 세상은 상상할 수도 없는 악한 일들이 벌어지게 될 것입니다.
네.
이러한 세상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승리하며 행복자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직 성령 충만 받는 길밖에 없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합니다.
네. 아멘.
근데 하나님의 은혜가 뭘까? 사실 우리가 입만 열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하지만 진짜 은혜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추상적으로 알고 있는 게 너무 많아요.
네.
그래서 이사야서 육십일 장 십 절 우리 피디님께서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자모를 쓰며 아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예, 갈라디아 신약도 어떤 분은 구약만 얘기한다고 그러니까 신약에는 누구든지 그리스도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는 그리스도로 뭐 입었대요?
네. 옷 입었습니다.
옷 입었대요.
네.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에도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뭘 입으래요?
옷 입고
옷 입으래요. 요한계시록은 마지막 성경인데 예수님 빨간 글씨 이렇게 써있죠. 십구 장 십삼 절에 보면 또 그가 무슨 옷을 입었는데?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피 뿌린 옷.
피 뿌린 옷.
네.
그냥 세마포가 아니라 피 뿌린 옷이라는 거예요.
네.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아멘.
자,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가 이 얘기예요. 우리는 너무 믿음 믿음하고 은혜 은혜 하면서 구원받은 감격, 예수피로 죄사함받은 감격의 옷을 가지고 살아가요.
네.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이 시대가 이렇게 어려워지고 노아가 그 시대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당대의 완전한 자로 칭찬받을 수 있었던 것은 정의의, 의의 겉옷에 은혜의 옷을 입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네. 옷의 의미가 있어요, 목사님?
아, 그러면요. 예를 들면 제가 만약에 방송국에 오는데 잠옷 입고 왔다고 생각하면 그럴 수 있잖아요.
네. 어, 이, 이, 라디오 방송이야 그럴 수 있긴 하죠.
그런데 미쳤다고 그러겠죠.
네. 어.
제가 만약에 주일 낮에 설교하는데 편하다고 추리닝 입고 운동복 입고 뭐 축구 유니폼 입고 설교해봐요.
네. 네.
아마 성도들이 우리 목사님 더위 먹었다고 그럴 거예요.
어.
이처럼 세상은 어떤 옷을 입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지위와 성격과 위치와 모든 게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네.
옷이 날개다. 그런데 우리는 겉옷과 뭔 옷이 있대요?
속옷.
속옷이 있다는 거예요. 속옷은 말 그대로 내가 좋기 위해서 편하기 위해서 입는 옷이잖아요.
네. 네.
속옷은 이제 더 이상 얘기 드리지 않고 저는 우리 기독교인들이 겉옷, 하나님의 은혜의 옷을 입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즉 성령의 열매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성령의 은혜의 옷이에요.
네.
그 은혜의 옷을 입으면 오늘도 말씀하셨죠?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옷 입은 것처럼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 열매 옷을 입으면 남들이 바라볼 때에 아, 예수 믿는 사람 저런 거야.
음.
야, 예수 믿는 사람 입술은 저런 열매를 맺어.
네.
그래서 겉옷, 즉 의로운 행위로 하나님의 은혜의 옷을 입어야 성령 충만한 삶의 표적이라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십구 장 팔 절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네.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예, 그래요. 우리는 세례의 옷도, 구원의 옷도 중요하지만 이 세마포, 세마포 옷은 뭐래요?
아, 네.
성도들의 옳은 행실. 이게 바로 의의 옷, 정의의 옷, 하나님 우리에게 주는 삶의 옷이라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이게 바로 성령의 열매고 하나님 우리에게 바라시는 변화의 열매를 바라십니다.
네. 은혜 받아서 나만 좋은 게 아니라 나로 인해서 나타나는 행위, 말, 모습, 모든 것들로 인해서 야, 이게 그리스도가 나타나는구나.
그렇죠. 저는 저부터 시작해서 우리 한국교회나 교회들이 좀 안타까운 게 우리끼리 있을 때는 너무 좋아요.
네. 음.
나 홀로 신앙은 참 잘해요.
네.
교회에서 우리 성도들끼리는 참 은혜스러워요. 여기가 천국이에요. 그런데 나가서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어느 교인은 저 사람이 교회 다니는데 저 사람이 목사 장로에 손가락질하고 비난당하는 일들이 너무 많이 생기는 것은 구원의 옷이 잘못돼서가 아니라 의의 옷, 옳은 행실이 열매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 은혜를 입지 않으니까 그런 비난의 소리를 우리가 듣고 있습니다.
아. 네.
우리가 잘하고 계시지만 좀 더 하나님의 은혜의 옷, 즉 성도들의 옳은 행실에 그 옷을 입어서 누가 보더라도 야, 저 사람은 참 젠틀맨, 멋있는 신사라고 딱 알 수 있는 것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세마포의 옷을 입어서 우리의 삶이 빛나는 삶이 되고 입술이 정말 예수님의 향기를 드러내고 내가 가는 곳마다 어둠이 떠나가고 하나님 역사를 이뤄가는 그런 멋진 성령 충만한 승리의 우리 애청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네. 아멘. 자, 오늘도 믿음으로 살기를 소원하면서 특별히 목사님께서 가르쳐주신 그 그러나 신앙을 본받고 싶을 텐데요. 목사님, 잠깐 기도해 주시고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이 참 완악해져 가고 있습니다. 죄악이 관영해 가고 있습니다. 놀랄 일도 아닙니다. 이미 창세기에서부터 하나님이 인간들을 창조하시고 그들이 죄악에 관영하고 그렇게 좋아하시고 심히 기뻐하셨던 하나님께서 죄악에 관영하는 그 모습을 보시고 한탄하셔서 그들을 쓸어보시겠다고 심판하겠다고 경고하셔서 결국 물로 심판하십니다. 세상은 갈수록 이렇게 험해집니다. 악해집니다. 그러나 그러나 노아는 세상 속에 물들지 아니하고 세상 사람과 같이 같은 생각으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빛의 자녀로 아름다운 방주를 지어서 가족을 구원하고 온 인류의 새 창조의 새 언약의 주인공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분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현실을 바라보지 말고 문제를 바라보지 말고 문제 속에서 그러나 하나님이 내게 부어주신 은혜를 바라보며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을 체험하며 그러나의 신앙으로 아름다운 방주를 지어가고 성령의 사람으로 승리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믿음의 용사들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오늘도 영성 비타민 시간이었습니다. 일빛교회를 담임하시는 장권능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목사님, 오늘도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